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한컴 오피스를 사용할 때 자동 업데이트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컴 자동 업데이트를 완전하게 비활성화하기 위해서는 한글 프로그램에서도 비활성화를 해주어야 하고요. 그리고 Windows 운영체제에서도 비활성화를 해주어야만 완전하게 비활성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컴의 설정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 자동 업데이트 실행을 비활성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운영체제의 시작 프로그램에서도 비활성화 시켜 주겠습니다. 그럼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컴 자동 업데이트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 먼저 운영체제의 Windows 아이콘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죠, 그죠? Windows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프로그램 목록이 나올 거고요. 여기에서 인덱스로 되어져 있는 항목 아무거나 클릭하면 됩니다. A, B, C라고 되어져 있는데 저는 D라고 되어져 있는 요 인덱스 항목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게 되면 프로그램의 인덱스 목록이 보여지고요. 우리는 한글과 프로그램인 히읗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히읗으로 시작하는 프로그램 목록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다른 프로그램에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프로그램을 쉽고 빠르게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므로 기억하셨다가 다른 곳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히읗에 한글과 컴퓨터라는 항목이 보이고요. 항목 안에 있는 자동 업데이트 2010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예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하나 오픈이 되어지고요. 이 중에서 유틸리티 항목 안에 있는 한컴 기본 설정 아이콘을 클릭을 한 후 실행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릭하겠습니다. 자, 실행 중일 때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가 나오고요. 그래서 다른 한컴 프로그램이 실행 중이라고 하게 되면 설정을 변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행 중인 한컴 프로그램들은 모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누른 다음에 한컴 프로그램들은 모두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컴 기본 설정 선택한 다음 실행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컴 기본 설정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지고요. 우리는 직접 설정을 변경할 것이라서 사용자 설정 항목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탭 목록 중에 자동 업데이트 항목을 선택을 한 다음 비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수동으로 업데이트 프로그램 실행이라는 항목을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적용을 하기 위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면 한글 프로그램에서 업데이트를 비활성화 해준 작업을 완료한 거고요. 다음으로 Windows 운영체제에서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작업 표시줄에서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 작업 관리자 항목을 클릭해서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탭 목록 중에서 시작 프로그램 탭 항목을 선택을 한 다음 HNC로 시작하는 프로그램 이름을 찾습니다.
2010 버전 같은 경우에는 HNC Update Tray라는 이름으로 되어져 있을 거고요. 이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프로그램이 됩니다. 그리고 상태를 보게 되면 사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 상태이면 컴퓨터를 부팅할 때마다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비활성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항목을 선택을 한 다음 우측 하단에 있는 사용 안함 버튼을 눌러줘서 부팅 시 실행되지 않도록 비활성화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항목의 상태는 사용 안함으로 표시가 되어지고요. 이제부터는 컴퓨터 실행할 때마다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설정은 완료가 되어졌고요. 요 작업관리자 창은 닫으신 다음에 다른 작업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컴 자동 업데이트를 비활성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